이번에는 대구를 대표하는 명산 팔공산을 찾았습니다. 이곳에는 또 어떤 이야기가 숨어 있을까요? 대구 시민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찾게 되는 동화사. 각자의 소망을 안고 방문하는 사람들로 늘 북적이는 곳이죠. 이곳 동화사에서도 피와 땀으로 만든 독립운동의 역사가 담겨 있다는데요.
역사적으로 보면 이제 임진왜란 당시에 사명대사가 영남 지역의 승병들을 모아서 훈련시킨 총본부예요.
아, 여기가요?
예, 저기 건물 뒤에 보면 유리 위에 영남 치영아문이라는 현판이 있죠. 예, 영남 지역의 승병들 총본부 대략 그런 뜻이에요.
임진왜란이 일어나자 군대를 조직해 왜군과 맞서 싸운 스님들과 구한말로 이어진 의병활동까지 동화사에는 항일의 역사가 이어져 왔는데요. 스님들이 지혜를 찾기 위해 머무는 곳, 이곳 심검당에도 우리 민족의 정신이 담겨 있습니다.
천구백십구 년 삼월 삼십일 시내의 덕산정 시장에서 삼천 명이 모여서 독립 시위를 하게 되는데, 그 시위를 주도한 동화사의 십 대에서 이십 대에 이르는 학생들이 여기서 그 시위를 하기로 결의한 장소예요. 그러니까 독립운동 유적지죠, 여기가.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민족대표 삼십삼 인의 독립선언서 낭독을 시작으로 만세운동이 들불처럼 번졌는데요. 당시 시위에 참여한 한 스님은 고향인 대구로 돌아와 독립투쟁의 불씨를 퍼뜨립니다.
우리 윤학조 스님은 동화사 쪽으로 내려오셔서 동화사 여기 신검당 지방학립 공부하는 스님들을 모아서 여기서 독립운동을 하자고 그 필요성을 역설하게 됩니다. 그때 동화사에는 지방학림에 서른여덟 명의 스님이 재학하고 있었는데 열 명이 아주 적극적으로 이 독립만세 운동에 동참하게 됩니다.
신문기사를 보아 알 수 있는 바와 같이 조선 내 각지에서는 벌써 독립운동을 하고 있다. 우리들도 조선 민족의 일원으로 독립운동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 독립에 대한 열망으로 결의를 한 스님들. 작은 태극기를 품에 안고 동화사를 출발해 대구 도심으로 향하는데요. 스님들이 선택한 만세운동의 장소는 바로 덕산정 동문시장이었습니다.
어, 덕산정 동문시장은 동화사의 대구 포교당인 보현사와 가장 가까운 거리에 있기도 하고, 또 일제는 어, 서문시장에서 이미 천구백십구 년 삼월 팔일 날 대대적인 시위가 벌어졌음을 잘 알고 거기에 대한 대비를 하고 있기에 그 경비망을 피하기 위해서도 다른 장소가 필요했을 때에 서문시장과 견주어서 가장 많은 사람이 모이는 공간이 바로 덕산정 동문시장입니다.
덕산정 시장 인근에 위치한 동화사 포교당에서 커다란 태극기를 만들며 철저한 준비를 마친 스님들. 천구백십구 년 삼월 삼십일 덕산정 시장으로 향합니다.
그때가 아마 두 시경이었던 것 같아요. 기록상에는 두 시라고 나와 있는 걸 보면 태극기를 긴 장대에다 매달고 흔들면서 독립만세운동을 불렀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것을 본 군중들이 전부 다 모인 것이 이천여 명이 모였으니까 당시 숫자로서는 굉장히 큰 숫자이겠죠. 얼마나 큰 소리로 만세운동이 펼쳐졌다는 거는 뭐 이건 사실상 어 상상만 해도 그냥 가슴이 뛸 만큼 이천여 명인데 실제로는 더 많은 사람이 있었겠죠. 일본의 기록에 이천여 명이니까.
당시 만세운동 시위를 주도했던 동화사 스님들은 현장에서 일본 군경에게 전원 체포되었는데요. 재판을 받고 대구 감옥에서 옥고를 치러야 했던 당시 스님들의 나이는 겨우 열아홉, 스물한 살에 불과한 청년들이었습니다. 당시 스님들의 비밀결사가 있었던 법당은 천구백팔십이 년 영천 용화사로 이전되었는데요. 그 과정에서 놀랍게도 백여 년 전 스님들의 흔적이 발견되었습니다. 오래된 책 속에 숨겨둔 신문 한 장.
어, 보현사 법당이 이건되고 난 뒤에 탁자 안에서 발견된 음, 어, 선문염송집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그 천오백 년대쯤에 만들어진 그런 책입니다. 조선 선종 경북 포교당이라고 되어 있고, 요 사이에 요렇게 국민회보와 그 조선독립신문 등사본이 발견되었습니다.
당시 조선의 긴박한 상황을 알리는 국민회보와 삼일운동을 격려하며 시민들의 비폭력 운동을 당부하는 조선독립신문이 함께 옮겨져 있었는데요.
조선독립신문에는 어, 삼십삼 인이, 삼십삼 인이 보신각에서 만세운동을, 어, 벌린다 하는 내용이 담겨져 있고, 이 두 개를 동시에 같이 등사를 해서, 어, 뿌려진 것이 아마, 어, 대구 독립운동에 아마, 어, 아마 큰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덕산정 시장 만세운동을 통해 더욱 뜨겁게 퍼져나간 대구의 독립운동. 일제의 탄압과 감시 속에서도 독립운동을 펼친 스님들의 용기는 오늘날 우리에게 일상의 평화로 되돌아왔습니다. 이 법당을 매일같이 쓸고 살피는 이유. 고난의 시대, 목숨을 걸고 항일운동을 이어간 스님들을 조금이나마 위로하고 싶은 마음입니다.
여기에 보면 십구 이렇게 이렇게 돼 있고 십팔, 십칠, 십육, 십오 요 넘어가면 또 십사 이렇게 하나도 빠짐없이 다 그 번호를 매겨서 어, 흐트러짐 없이 아주 잘 어, 보관되어 있습니다. 아마 이렇게 잘 보관될 수 있었던 것은 아마 그때 당시에 독립을 하셨던 그런 스님들께서 그 정신들이 아마 지금까지도 우리 후세들에게 잘 이어져서 이 법당을 잘 보존하라 하는 그런 의미에서 아마 이렇게 정성을 다해서 옮겨진 게 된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